에베소서 말씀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신앙생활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는 대목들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본문 1절에 등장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시작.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아멘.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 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가장 먼저 기억할 것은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는 존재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귀한 존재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일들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임을 확인하면 확인할수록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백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남편의 사랑을 받는 아내다라는 사실을 확신할수록 흔들리지 않고 가정을 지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는 아내의 사랑을 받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흔들리지 않고 가정을 지킬 수 있는 법입니다. 그래서 충분한 사랑을 받는다라는 것, 누군가에게 충분한 은혜를 받는다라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 특별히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사랑받는 존재라는 이 확인을 통해서 우리는 예배의 감격을 얻게 되고 언어가 바뀌고 행동이 바뀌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라는 사실을 확인하면 확인할수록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본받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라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가 되면 얼굴이 편해지지 않겠습니까? 은혜의 얼굴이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받는다는 걸 기억하면 내 모습도 달라지고 예배의 자세도 달라지고 생활의 영역 가운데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다. 한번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 맞다. 한번 손 들어볼까요? 네, 웬만하면 드셔야 되는데 내리십시오. 하마터면 못 드신 분도 계신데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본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닮아간다라는 뜻이죠. 하나님과 붕어빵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사랑을 받을수록 하나님을 점점 닮아지는 인생을 살아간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아빠 찬스, 엄마 찬스 굉장히 싫어하죠. 저 사람은 아빠 찬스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야. 저 사람은 엄마 찬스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야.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도 아빠 찬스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나만 특별히 사랑해서 에덴 제단에 불러 모아 주셨으니 우리는 대단한 존재이다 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 아빠 찬스를 늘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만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이뻐하신다. 한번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뻐하십니다. 그래요. 그래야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될 수 있고 닮아가고 싶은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해 주셨으니 내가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결국 사랑은 받을 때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을 많이 받는 사람이 결국 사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린 시절에 부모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신앙생활할 때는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해라. 그걸 확인하고 인정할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붕어빵 같은 존재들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내가 사랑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자라는 결심이 있는 신앙생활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해볼까요? 왠지 이뻐 보이십니다. 왠지 은혜로워 보이십니다. 저는 굉장히 그 말이 어색합니다. 그러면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사랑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게 사랑을 많이 받고 은혜를 많이 받는 사람은 결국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때 가장 마음에 딱 거리낌이 생기는 것은 뭐냐면은 3절의 말씀입니다. 자, 읽어볼까요? 3절입니다. 시작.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아멘. 자, 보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탁 부딪히는 것이 뭐냐면은 오늘 본문 3절의 말씀처럼 지금까지 살아왔던 익숙한 생활 습관, 사고방식이 내게 탁 거부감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과거에는 음욕, 음욕, 음행을 품고 온갖 더러운 것과 또 탐욕을 품는 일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내가 하나님을 본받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니까 음행하는 것이 얼마나 추악된 것인가를 깨닫게 되고 온갖 더러운 생각들, 또 동성애 같은 많은 추잡한 것들을 거부하는 힘이 생기게 되면서 또한 내게 탐욕, 성적 쾌락을 추구하고 물질을 추구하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거부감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본받고 사랑을 실천하게 되면 내게 꺼려지는 것들이 생기게 되는데 그 모든 것은 과거의 생활 습관과 과거의 가치관을 버리게 되는 결단을 가지게 됩니다. 자, 오늘 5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5절을 보니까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는 곧 우상숭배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우상숭배자. 과거에는 쾌락이 훨씬 좋았습니다. 즐기고 놀고 쾌락을 즐기는 일이 내 마음에 기뻤지만 이제는 그것보다 하나님이 더 귀해지니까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나의 하나님, 나의 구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가 되니까 싫어지는 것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4절에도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4절의 말씀 시작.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아멘.
아멘. 누추한 말은, 누추하다는 것은 저질스러운 말을 의미합니다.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들을 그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보니까 누추한 말들, 어리석은 말들, 사람들을 희롱하는 모든 말들을 그치고 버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 나는 원래 말이 좀 거친 편이다. 한번 손들지 말고 눈빛으로 한번. 나는 마치 다른 사람보다 말이 거친 편이다. 네, 오늘 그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일단은 침묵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침묵하면 감사가 열리거든요.
교회 와서 나는 말이 좀 거칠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침묵하세요. 오늘 마스크를 하나님 왜 주셨을까요? 웬만하면 침묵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침묵하면서 내 말들을 돌아보게 되면 뭐가 나온다고요? 감사의 말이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멀리하고 감사의 말을 열게 되면요, 성도의 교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자, 7절의 말씀 한번 볼까요? 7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는 의미는 3절에 온갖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을 품는 자들, 4절에 어리석은 말들, 세상의 말을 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 또 6절에 헛된 말로 남을 속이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교제를 하지 않는 축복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내가 삶의 변화를 가지게 되면요, 내게 은혜의 모습을 가지게 되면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면서 세상적인 사람들을 거리가 멀도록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나면서 제일 먼저 사라진 것이 뭐냐면은 세상의 습관들을 자랑하는 사람들을 왠지 나도 모르게 자꾸자꾸 정리하게 돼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뭐가 남냐면 믿음의 사람들만 존재하게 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7절의 말씀처럼 그들과 함께하지 말라라는 뜻은 믿음의 사람과 신앙의 교제권을 형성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의 사람들은 고난을 만났을 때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그렇죠? 믿음의 사람, 고난을 만나 분명히 어려운 일이 있어요. 그런데 그 속에 입술에 감사가 있는 사람, 또한 믿음으로 모든 것을 잘 해석해 나가는 사람, 똑같은 일이라도 믿음으로 모든 것을 해석하고 만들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과 신앙의 교제권을 형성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했지만 나보다 믿음을 향하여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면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나는 내가 어려움을 만났을 때 정말 딱 그 자리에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한번 손 들어볼까요? 네, 있다. 네, 내리십시오.
믿음은요, 믿음의 교제권을 형성하는데 나보다 신앙이 약한 사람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보다 신앙의 문을 열어줄 수 있는 사람들과의 형성된 관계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한다. 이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결혼할 때는 눈을 조금 낮춰야 돼요. 자, 한번 눈 낮춰서 결혼하셨죠? 네. 결혼할 때는 눈을 좀 낮춰야 돼요. 그러나 신앙의 친구들을 만날 때는 눈을 조금 높여야 됩니다. 이분이 내 인생에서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믿음으로 나를 잘 이끌어줄 사람인가? 그걸 기억하면서 신앙의 교제권을 형성해 나가는 것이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것은 바로 그런 믿음의 교제가 옛사람의 습관을 끊어버릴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교제를 잘하면 옛 습관을 끊어버릴 수 있습니다. 나만 만나면 성경 통독하자 그러는 거예요. 나만 만나면 새벽기도 가자라는 거예요. 자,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해볼까요? 새벽기도 참석합시다. 성경 통독합시다. 나만 만나면 이러고 있는 사람 만나면 여러분 내 인생이 되겠냔 말이에요. 나만 만나면 기도 같이 하자고, 나만 만나면 성경 읽자고, 나만 만나면 봉사하자고 권면할 수 있는 신앙생활을 가진 사람들과 교제를 형성해 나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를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과 인연을 끊으라는 말이 아니겠죠. 신앙의 성숙에 필요한 사람들을 만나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에 성숙하는데 옆 사람이 필요한지 아닌지를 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신앙생활을 형성하면서 그 사람만 만나면 기도하고 싶고, 그 사람만 만나면 성가대하고 싶고, 그 사람만 만나면 봉사하고 싶은 인생이 되셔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이먼 프레이즈 대학교에서 쥐를 대상으로 중독에 대한 실험을 했습니다. 첫 번째 실험은 아주 좁은 공간에 쥐 한 마리를 넣어두고 모르핀을 희석한 액체와 물을 두었습니다. 그런데 이 한 마리가 돌아다니면서 목이 마를 것 아닙니까? 그러니 몰핀이 들은 희석된 물을 딱 마셔보니까 야, 요놈 괜찮거든요. 해롱해롱 하거든요. 그러니 쥐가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또 먹다가 죽어버린 거예요.
좁은 공간에 뒀더니 이제 넓은 공간에, 따뜻한 공간에 여러 마리 쥐를 두었습니다. 똑같은 실험입니다. 몰핀이 든 희석액을 딱 한 그릇에 두고 한 그릇은 그냥 물을 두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마리가 함께 있으니까요, 한 번 모르핀을 딱 먹더니, 호기심 삼아 먹더니 다시는 아무도 그 물을 먹지 않고 물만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험 연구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그렇구나. 중독을 끊을 수 있는 힘은 여러 사람의 힘을 모은 교제에 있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옛 습관을 끊어버리고 예수 믿기 전에 잘못된 습관들을 끊어버릴 수 있는 힘은 성숙한 그리스도인과의 만남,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과거의 습관들을 끊어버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설 수 있다라는 사실을 점검하면서 저와 여러분 좋은 신앙의 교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 짧은 시간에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 신앙을 까먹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명단을 올리십시오. 내 신앙에 굉장히 선한 도움이 된다라는 사람들의 명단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예배에 이 자리를 박차고 나갈 때 슬그머니 내 신앙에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서서히 이름을 흐릿하게 지워나가시고 내 신앙에 도움되는 바로 옆 사람을 생각하면서 그들과 함께 신앙의 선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교제를 이루고 나면요, 뭐가 생기냐면 사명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믿음, 이 사랑이라는 믿음의 스위치를 탁 켜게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으면 스위치를 켜야 됩니다. 어떤 스위치요? 내가 사랑받는 존재라는 사랑에 대한 스위치를 딱 누르면 뭐가 생기냐면은, 아, 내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모든 길의 방향이 하나님께로 맞춰지면서 믿음의 교제권을 형성하게 되면서 내게 주어지는 것은 사명이라는 단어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8절의 말씀. 자, 읽어볼까요? 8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아멘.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 뜻은 너희가 전에는 어둠과 쉽게 동화가 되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우리는 빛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뭐라고요? 빛이다. 원래는 빛이 아닌데 주님 안에 있으면 빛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이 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빛의 자녀들답게 행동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허락하시는 사명이 있다면 첫 번째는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답게 사는 것이 사명입니다. 아이고, 나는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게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떤 청년들은 늘 이렇게 물어요, 제게. 목사님, 저는 비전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빛의 자녀답게 살아라고 말해요. 이게 비전이에요. 하나님이 내 인생에 허락하신 비전 첫 번째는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비전 첫 번째입니다. 이것은 소극적인 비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구별되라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니까 어둠과 구별되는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사명의 첫 번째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으면서도 아무런 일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서 어둠과 구별된 자녀로 살아간다면 여러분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행동이 어떤 것인가 보니까 10절의 말씀에 보니까 나옵니다. 읽어볼까요? 10절입니다. 시작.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네, 빛의 자녀들이 행해야 될 첫 번째 일은 뭐냐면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과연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어떤 것일까? 예배 드리는 것 아닐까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 어떤 것일까? 기도하는 것 아닐까요? 봉사하는 것 아닐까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빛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빛의 자녀 맞습니까? 이 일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를 점검해 본다면 여러분은 빛의 자녀입니다. 이 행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지를 점검하고 생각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빛의 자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9절의 말씀처럼 9절입니다. 읽어볼까요? 9절 시작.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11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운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어두운 일을 책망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일은 어두운 일이라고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생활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어둠에 속한 일이라면 여러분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이건 어두운 일이다라고 드러내라라는 것입니다. 이건 올바르지 않는 일이라고 드러내게 될 때 빛의 열매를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증거하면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사명을 주셨는데 하나님의 자녀, 빛된 자녀로 살아가라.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정에서 구별된 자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게 사명입니다. 여러분의 학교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 있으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회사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사원으로 구별되어 있으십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이 내 인생에 허락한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고 빛의 열매를 맺어가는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또한 두 번째 주시는 하나님의 사명은 적극적으로 외치는 사명입니다. 14절의 말씀입니다. 읽어볼까요? 14절 시작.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두 번째 사명은 적극적으로 외치는 사명입니다. 첫 번째 사명은 소극적인 사명이라면 두 번째 사명은 적극적으로 외치는 사명입니다. 14절의 말씀처럼 잠자는 자여. 이 잠자는 자는 누구일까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과 교회를 말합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를 향하여 잠자는 자여 라고 불렀다면 오늘 이 시간 에덴교회와 에덴교회 성도를 향해서 잠자는 자여라고 부르시는 성령의 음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잠자는 자여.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 자녀이지만 여전히 사명을 저버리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잠자는 자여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잠자는 자여라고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해볼까요? 잠자는 자여, 깨어나십시오. 네, 흔들어야 됩니다. 잠자는 자여, 깨어나십시오. 이게 사명이라는 거예요. 잠자는 자여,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서 깨어 일어나셔야 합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 받은 사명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허락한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누구를 깨워야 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누가 잠을 자고 있습니까?
잠을 자고 있는 남편과 잠을 자고 있는 아내와 잠을 자고 있는 부모와 자녀들을 향하여 잠자는 자여 일어나라, 잠자는 자여 일어나서 빛을 발해야 한다고 말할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잠을 자고 있는지 깨어 있는지 또 죽은 자인지를 영의 눈으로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은 죽은 자인지 잠을 자고 있는지를 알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외치면 죽은 자는 반응이 없을 것이니 끝까지 일어서지 못하겠지만 잠자는 자는 모두 깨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잠자는 자여 깨어나라. 여러분, 이것이 전도이고 이것이 선교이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일을 해야만 사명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현장에 서 있을 때 잠자는 자를 향하여 잠자는 자여 깨어 일어나라, 잠자는 자여 깨어 일어나라. 가족의 주님을 알지 못하는, 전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의 식구들을 향해서 그들이 잠을 자는 것인지 죽은 것인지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입장에 서서 잠자는 자여 깨어 일어나라, 잠자는 자여 깨어 일어나라 했을 때 그 음성을 듣는 자들은 깨어서 주의 말씀을 영접하는 사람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지옥불을 향하여 걸어가는 그들이 이 길이 좋아, 이 길이 좋아, 이 길은 너무너무 좋아하고 걸어가는 그들을 향하여 잠자는 자여 깨어 있어야 합니다 라고 말할 때 지옥불을 향하여 걸어가는 그들이 그 길이 옳은 길이 아니라는 것을, 천국 길이 아니라는 것을 말할 수 있는 인생으로 저와 여러분이 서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에베소교회 성도를 향하여 잠자는 자여 깨어 일어나라고 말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또 낙심하고 좌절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백성들을 향하여 잠자는 자여 깨어 일어나라, 잠자는 자여 깨어 일어나라. 지옥불을 향하여 걸어가는 그들을 향하여 잠자는 자여 깨어 일어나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다라는 사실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인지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스위치를 누르면 사명의 불이 켜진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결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부모가 나를 인정하지 않아도, 우리 가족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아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왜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정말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낙심될 때 사랑받는 존재라는 믿음의 스위치를 탁 켜세요. 나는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같이 해볼까요? 나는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그래요. 그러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아요. 사랑받는다라는 사실을 확실히 믿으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선한 교제를 이루어가면서 외치는 입술이 되는 것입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기도하겠습니다.